반갑습니다. 저의 정체성은 기독교 세계관을 배워서 그걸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에 대한 딜리버리, 기독교 세계관 교육가라는 것이 더 저를 또 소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정체성 또 내 호칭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밴쿠버 기독교 세계관 대학원 졸업생이고요. 지금 한 이십 년 넘게 기독교 세계관 교육이라는 이 일을 하고 있고, 원래는 청년대학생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좀 교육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실제로는 초중고 아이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교육하는 일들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고 왜 중요한가, 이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특별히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기독교 세계관 운동이라는 맥락에서 정말 기독교 세계관이 중요하다는 것을 공감한다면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 우리 자녀 세대를 기독교 세계관으로 세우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인데, 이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본인의 역할들과 또 준비들과 또 섬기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제가 볼 때는 많지가 않다. 이게 제가 좀 기독교 세계관 운동을 생각하면서 어떤 아쉬움이고요. 근데 아쉬움이 비판이 되는 게 아니라 결국엔 그 아쉬움을 가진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기독교 세계관 교육을 어떻게 다음 세대 할 것인가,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 고민하면서 지금까지 교육사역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다음 세대를 세우는 기독교 세계관 교육, 이런 주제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퍼들글럼 혹시 아시나요? 퍼들글럼은 씨에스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에 나오는 은의자라는 여섯 번째 책이죠. 일곱 권 중에. 거기에 나오는 한 인물인데요. 마녀에게 잡힌 왕자를 구하러 가는 그 아이들을 함께 인솔했던 그 어른입니다. 멘토 같은 사람인데, 지하 동굴에 마녀에게 잡혀있는 그 왕자를 구출하는데 그 마녀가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않죠. 왕자를 데리러 온, 구출해 온 그 아이들과 퍼들글럼의 역할을 방해하기 위해서 마녀가 했던 것이 이렇게 연기를 피웁니다. 이렇게 화롯불에 가루를 넣으면 연기가 탁 나는데요. 그 연기를 마시니까 그 이야기 속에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이들의 생각이 혼미해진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 연기를 마시는 순간 나니아에 대한 존재나 어떤 가치를 잃어버리고 몽롱해지는, 그리고 마녀의 말을 따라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가루로 어, 냄새를 통해서 생각에 대한 영향을 주고, 또 하나는 만돌린 같은 건 악기를 연주하면서 또 이 청각을 통해서 또 더 생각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 퍼들글럼이 용기 있는 행동을 하는데, 이 깨구리 아저씨 같이 닮은 사람인데요. 자기 발을 화롯불에 집어넣습니다. 활활 타는 그 불 속에 자기 발을 집어넣으니까 정신이 번쩍 들겠죠. 그리고 자기 발로 그 불을 끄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기가 나지 않고 음악 소리가 들리지 않으니까 뭐라고 씨에스 루이스가 이야기하는가 하면 정신이 다시 맑아지기 시작했다. 네, 저는 오늘 이걸 이야기하면서 이 퍼들글럼에 대한 도전을 참 많이 받습니다. 제가 엄마들하고 또 엄마 선생님들이라고 부르는데요. 부모님들하고 이런 교육을 하면서 특히 나니아 연대기를 읽고 같이 우리 이거 어떻게 가르칠까 이런 나눔을 하면서 특히 많은 부모님들이 이 퍼들글럼에 굉장히 도전을 많이 받는 걸 보게 됩니다.
결국 오늘날 부모의 역할이 바로 이 퍼들글럼 같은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먼저 부모들이 정신이 일깨워지고 또 어떤 고통이 있더라도 먼저 깨어나야지만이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 세대를 제대로 세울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도전을 많이 받는 이제 그런 부모님들을 제가 또 이야기를 듣기도 하는데요. 지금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이야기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음 세대를 기독교 세계관으로 세운다. 이 전제에는 결국 어른 세대들이 준비되지 않으면 다음 세대를 기독교 세계관으로 세우는 것이 거의 쉽지 않겠다. 어쩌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실질적인 대안은 이들을 제대로 준비시키는 미리 기독교 세계관으로 준비된 어른들이 먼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퍼들글럼이 되자, 이게 제가 좀 오프닝하면서 좀 같이 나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거창한 이야기부터 좀 시작하는데 <laughs> 기독교 세계관 교육이란 건 결국 세계관 운동에서 시작된 거니까요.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세계관 운동의 시작이 결국엔 근대주의라고 하는 모더니즘에 대항하는 차원으로 이제 이것이 시작됐다면, 여기서 제가 도전받는 두 가지는 시대 속의 그리스도인을 살면서 성경에만 통찰력을 가진 크리스찬이 아니라 시대를 분별하는 크리스찬이었다. 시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 근원에, 이 문화적인 영향력의 근원에 세계관을 인식했다는 이 부분이 현 시대를 어떤 상황을 제대로 분별하는 부분이 아니겠는가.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이 세계관과 문화에 대항하는 방법이 전통적인 변증학이라고 한다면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한계이고 우리가 대항하고자 하는 그 세계관을 비판하는 데 초점을 둔다면, 그것은 일종의 건물 전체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는데 비뚤어진 창틀을 바로잡으려고 노력하는 쓸모없는 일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세계관이 문화를 낳아서 그 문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현실이라면 우리도 우리의 세계관으로 문화를 만드는 것이 맞지 않겠나. 이게 저는 세계관적 변증이 아닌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다른 세계관을 비판하는 것보다도 우리의 세계관이 맞다면 우리의 세계관이 맞다는 것을 보여주고 삶으로 살아내고 문화로 창조할 수 있는 데까지, 다만 분별하고 변증하고 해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정말 기독교 세계관이 맞다면 문화를 창조해서 그런 환경들을 조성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게 제가 세계관 운동에 있어서의 도전받고 있는 가장 큰 도전이고요. 그래서 비판보다는 그것을 넘어서는 대안을 제시하는, 이걸 교육가들은 대안의식이라고 많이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이 부분이 계속 우리가 추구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런 맥락에서 기독교 세계관을 교육의 영역에서 한번 어떻게 이것을 적용하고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을 것인가. 기독교 세계관 운동의 도전이 하나의 영적인 생활, 일상에 분리된 어떤 이분법적인 세계관이 아니라 통합되는 부분, 신앙과 삶이 통합되는 것이라면 결국 기독교 세계관 교육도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이걸 가이드하는 것이 너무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래서 다른 말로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도록 돕는 것, 이게 기독교 세계관 교육의 정의다라고 생각하고 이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나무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뭐 안경 비유도 있고 나침반 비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세계관을 설명하는데 나무에 비유해서요. 결국 마음속에 자라는 그 나무, 좋은 열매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처럼 바로 세계관이 행동에 영향을 주고 삶의 전체에 영향을 주는 이 나무, 그래서 이 나무의 토양이 그리고 그 나무의 뿌리가 하나님 말씀과 연결되고 그 말씀의 원리대로 생각하고 살아가도록 도와서 그것이 행동과 인생 전체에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 결국엔 세계관 교육이라는 건 누가 그 마음을, 우리 다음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가, 이 경쟁이라고 보는데요. 이런 가운데서 기독교 세계관 교육은 마음속에 이 나무를 하나님 말씀의 토양 위에 자라도록 돕는 것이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어, 이것은 기독교 교육의 의미하고도 같은 맥락이라고 봅니다. 기독교 교육은 결국 지식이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지식이 관계를 회복하고 풍성히 하고 사랑의 마음을 싹트게 하는 것, 이게 기독교 교육의 본질이라면 결국 기독교 교육을 통해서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과 친해져야 되고 이웃과 친해져야 되고 이 세상과 친해져야 되는데, 이것을 저는 이제 기독교 세계관 교육의 목적으로 이야기해서 하나님 영광, 이웃사랑, 세상 돌봄이라는 이 목적, 다름 아닌 기독교 교육을 한다고 하면 교육 철학이 중요한데 이 교육 철학의 원리가 바로 어떤 교과목을 배우든지 간에 하나님 영광, 이웃사랑, 세상 돌봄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 이게 교육의 목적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이렇게 살아갈 때 결국 준비된 일꾼들, 준비된 제자들을 양성해서 우리가 세우고 파송하는 일들이 필요한데 어디 가든지 바로 이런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우자. 이것이 이제 이 교육을 하고 있는 비전이자 소망입니다. 근데 왜 다음 세대에게 이 교육이 중요한가? 한마디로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가 청소년 시기인데, 정체성이 형성된다는 건 결국엔 세계관이 형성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밑에 있는 크리스천 오버만이라는 사람은 나이가 어릴수록 세계관을 형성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 발달 단계로 보면 중학교 시절, 그리고 조금 더 빠르면 초등학교 고학년, 이때 세계관이 형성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사역 경험하면서 드는 생각은 영유아들도 세계관이 형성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유치원에서부터 세계관이 형성되고 있다. 이게 문화의 영향력이라고 보고요. 저는 특히 미디어의 영향력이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왜 우리가 세계관 교육을 다음 세대에 해야 되느냐, 아, 이 데로 밀러라는 이분의 이야기를 빌리자면 성경의 이야기가 우리 아이들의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하면 결국 다른 이야기가 우리 애들에게 영향을 줄 것이다. 진공 상태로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릴 때 어떤 세계관을 접하느냐가 중요한데, 그림으로 보면 세계관이 형성되는 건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어떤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 두 가지 문제일 수 있다면, 지금 이것은 아이들의 세계관의 모습인데요. 경험도 온전치 않고 이 모든 이 해석들이 연결되지도 않는 빈 공간이 많은 거죠. 거기에 어떤 것이 먼저 그 아이들의 마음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개념과 이미지로 전달되는 그 세계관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준다. 사실 어른들은 이것이 형성됐기 때문에 콘크리트 벽처럼 단단한 벽이 세워져 있다. 그래서 쉽게 세계관이 바뀌지 않지만 다음 세대 가운데서는 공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뭐 four fourteen window, 사 세부터 십사 세를 이야기를 선교적으로 교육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세계관 교육이 시급한 곳이 바로 다음 세대가 아니겠는가. 자, 이런 가운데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어떤 세계관에 영향을 받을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그 네 가지 저는 환경, 결국 세계관이 행동과 습관에 영향을 주고 문화를 만든다. 결국 생각은 결과를 낳는다. 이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는 교육이나 현장에서는 거꾸로가 더 영향을 주지 않는가. 다름 아닌 문화가 오히려 세계관을 형성한다. 이게 더 실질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환경에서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가, 이것이 세계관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데, 사실은 세계관이 문화에 영향을 준다, 이것만 이야기하면 결국 세계관을 바꾸려고 하면 우리가 하는 방식은 책을 읽히거나 강의를 듣게 하거나 이렇게 되는데요. 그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환경적인 영향력, 이 문화의 영향력을 고려해야 되지 않겠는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 문화의 영향력이 또 세계관 형성에 더 중요한 역할이라면 어쩌면 지금까지 했던 기독교 세계관으로 분석하고 분별하고 해석하는 이 정도로 최선이 아니라 기독교 세계관을 토대로 한 문화들을 만들어가는 문화 창조라는 이것이 어쩌면 이 다음 세대 교육에 있어서도 대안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아, 그러면 아이들에게 어떤 환경을 통해서 세계관이 형성되는가? 여러 가지 주요 통로가 있는데 저는 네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가정이고요. 하나는 또 학교고요. 그리고 미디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교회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디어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한번 하나씩 한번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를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 세계관적으로 볼 때 학교는 가치 중립적이지 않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치 중립적이지 않다는 건 어떤 특정한 세계관이 흘러가는 것이 또 우리 아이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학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한마디로 학교의 인식이 좀 바뀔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학교는 팩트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어떤 세계관을 가르치는 곳이 학교다. 그것도 체계적으로. 교육 현장에서 교과목 속에 있는 세계관을 분석하는 뭐 이런 작업들도 하기도 했는데요. 제가 아이들 윤리를 또 가르쳐 보기도 하고 또 사회교과를 선생님들과 세계관 분석하고 어떻게 가르칠까 이런 이제 논의를 하면서 결국엔 그 윤리 교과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세계관을 배울 수 있는 일종의 세계관 교과서다, 이렇게 한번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 기독교 세계관이 빠진 이게 우리 현실이지 않을까 싶고, 사회학 같은 것은 일종의 적용 강의다. 세계관 강의에 여러 가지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굉장히 많은 세계관이 녹아져 있는데 그 밑에 보시면 한국 교육과정 속에 다양한 세계관들이 있는데 여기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학교는 세계관을 가르치는 곳이다. 이게 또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라고 보고요. 근데 여기다가 한국적 상황에서 참 이 슬픈 그림인데 이게 우리 현실이잖아요. 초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경쟁에 내몰리는. 그래서 제일 어려운 세계관도 아니고요. 한국의 가장 강력한 세계관이 공부 잘해야 잘 산다, 이게 아닐까 싶어요. 뭐 하나님 영광을 위해 공부하자, 뭐 아멘 하지만 실제로는 공부가 엄청난 영향을 주고, 그래서 교과목 속에 다양한 세계관들 이야기도 하지만 결국 이 분위기 속에서 오히려 아이들은 성공주의, 경쟁주의에 더 사로잡히지 않는가. 뭐 여기다가 학벌 사회에 대한 문제까지, 그리고 갑질 문화며 여러 가지 문화들이 결국엔 이 교육의 현장은 한국 사회의 축소판이고 또 미래에 또 한국 사회에 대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아이들에게 올바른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주기에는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미디어인데, 미디어에 대한 인식도 하나의 오락산업, 뭐 엔터테인먼트 도구 이렇게 우리가 인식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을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바라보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이 아니겠는가. 결국엔 아이들이 대화를 통해서 또 관계를 맺음으로 세계관이 형성되는데, 다른 부모나 교사나 사역자보다는 미디어와 대화를 많이 하고 있는 현실, 특히 이 코로나 상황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더 이게 심해지고 있다는 걸 부모를 통해서 고민들을 듣고 있는데요. 결국 미디어와 대화할 때 미디어를 통해서 정체성과 세계관이 형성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퀀틴 슐츠라는 미디어 학자는 오락 도구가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도구다, 미디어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 개념이나 철학적인 명제를 가지고 미디어가 아이들에게 세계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재미있는 스토리, 거기다 이미지를 담아서 아이들에게 이것을 전달함으로써 더 강력한 세계관에 영향을 주지 않는가. 한마디로 어쩌면 삼위일체 교육, 기독교 교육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 세우기 위해서 부모와 목회자와 교사들을 주셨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가정학교, 교회요. 근데 현실적으로 미디어의 이 영향력은 부모, 목회자, 교사들의 권위조차 흔들고 있는 가장 강력한 교육 매체가 아닌가. 근데 이것이 비공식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교육으로 이것을 바라보지 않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지만 교육적으로 바라볼 때 이 미디어의 영향력은 실로 엄청나다. 자, 이 그림을 보면은 패러디한 그림인데요. 예, 왼쪽에 그림은 그 카라바조의 나르키소스 그림을 패러디해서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그 우리 현실. 이건 어른들도 뭐 예외가 아니라고 보고요. 오른쪽에 그 그림은 사춘기 아이를 둔 분은 아마 공감이 많이 되실 텐데, 그 조용했던 엄마의 목소리가 점점 커져가고, 그런데 끄떡없는 아이의 모습, 결국 이런 부분들이 사춘기의 방황일 수도 있겠지만은 점점 세계관이 달라져가는, 주파수가 달라져가는 상황을 반영하는 것은 아닌가. 이 미디어의 영향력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데 이제 그 미디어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이 기독교 세계관이 되면 좋겠지만, 결국 이 시대의 포스트 모던적인 세계관, 구체적으로 말하면 소비주의, 개인주의, 뭐 이런 부분들의 영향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이게 미디어의 영향력이다. 자, 세 번째는 교회입니다. 세계관을 공동체적 관점에서 바라볼 때 공동체의 역할 저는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또 이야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요. 세계관은 굉장히 개인적인 것 같지만 공동체에서 세계관을 전수받는 거죠. 근데 공동체는 세계관만 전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도록까지 지원하는 게 사실 공동체죠. 그래서 우리가 거꾸로 말하면 우리가 어떤 세계관에 영향을 받고 있는가를 짐작할 수 있는 건 어디에 소속돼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을 제일 공동체로서 세계관의 교육을 잘할 수 있는 잠재력 있는 환경은 교회이지 않겠는가. 교회가 사실은 세계관 교육을 할 때 공동체로서의 역할들을 할 수 있는 정말 적절한 곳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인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다 공감하는 부분이지만 아까 이야기해드렸던 학교나 미디어를 통해서 전달되는 그 세계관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가이드할 것인가에 대한 교회 교육 커리큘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또 하나, 신앙 훈련은 있지만 그것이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 교육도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요. 더 안타까운 건 교회 속에서 기독교적 가치를 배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미 교회 속에 들어온 어른들을 통해서 전달되는 잘못된 세계관에 우리 아이들이 더 영향을 받고 또 어떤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부정적인 반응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게 현실이라고 보고요. 이 그림은 쓰리 알 영성이라 그래서 알원, 알투, 알쓰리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제자 훈련이라고 우리가 바라본다면 지금까지 relationship과 religion에 여전히 머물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제자 훈련은 너무 중요하지만 이것만이 제자 훈련의 영역이라면 우리는 지금 온전한 제자 훈련으로 가지는 못하고 있다. 근데 기독교 세계관 교육이 도전하는 건 신앙과 일상생활을 이어지는 것이 온전한 교육의 방향이라면, 저는 이 그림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 제자 훈련이 틀렸다가 아니라 그 열심과 그 수고가 확장되어서 이제는 신앙대로 살아가도록까지 돕는 것이 제자 훈련이 되어야 되고, 그러므로 기독교 세계관 교육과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을 따로 이야기하기보다도 기독교 세계관 교육의 어떤 도전이나 가이드가 온전한 제자 훈련, 확장된 제자 훈련, 신앙의 삶으로까지 이어지는 제자 훈련으로 가는 어떤 더 큰 그림에서 기독교 세계관 교육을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 교회의 교육의 회복에 있어서 기독교 세계관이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해야 되고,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돼야 되는 것이 앞으로 교회 교육이 되어야 되겠다. 자, 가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가정은 여러분 제일 중요한 교육기관으로 말하면 일 차적 교육기관이죠. 그리고 어떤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비하인드 커리큘럼의 영향이 더 큰데, 결국 언어적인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또 부모의 삶을 통해서 결국 모범만큼 좋은 교육은 없는데 이 삶 속에서 녹아지는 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이 결국엔 가정이라면, 공동체와 삶 속에서의 세계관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제일 좋은 적합한 환경이 가정의 역할일 수 있겠죠. 근데 실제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제일 당황하는 분들이 부모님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 농담한 진담만 어쩌다 홈스쿨, 대한민국 사람들이 지금 다 어쩌다 홈스쿨 하고 있고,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는 너무나 막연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안타까운 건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면서요. 결국 부모의 책임인데 현실은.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나 막연한 이런 상황. 이게 우리의 현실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목회 가운데 교회 가운데 세계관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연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독교 세계관도 있겠지만 다양한 세계관들이 섞여서 혼합주의 세계관들을 가지게 되면서 결국 가정을 통해서는 한국의 전통적인 세계관이나 또 부모의 어떤 세속적인 가치관들이 가정을 통해서 부모의 말과 삶을 통해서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은가. 예, 이런 가운데서 또 안타까운 건 사춘기가 될수록 또 부모들의 역할들이 더 중요한데 점점 점점 미디어를 통해서 또래 집단을 통해서 그런 영향 가운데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소통과 관계가 점점 없어져 가는, 이게 어쩌면 아이들이 게임에 중독에 빠지고 어떤 것에 방황하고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어떤 심각한 위기는 부모와 자녀의 소통 부재, 관계 부재가 아니겠는가. 그런 가운데 지금 어중간하고 굉장히 무기력한 상황 가운데 가정들이 있다고 보는데, 현실은 자녀 교육은 학원이나 학교에 맡기고 신앙은 교회에 맡겨서 그것을 부모의 책임으로 다하는 이런 어중간한 상황 가운데 코로나까지 생기면서 더 당황하고 혼란스럽지만 사실 이것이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기회인데 결단하고 뭔가 배우고 준비하고 나아가는 이런 노력들이 아직까지는 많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저는 가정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고 공동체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세계관이 전달이 되기 위해서 이것이 그냥 단순한 교육이 아니라 결국엔 어떤 관계를 맺느냐, 이것이 더 전제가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떻게 대화가 소통이 되느냐, 체계적인 인위적인 커리큘럼보다도 이런 대화나 삶 속에서 관계를 통해서 세계관이 흘러가는 이 삼박자가 맞아야지만이 이것이 변화가 일어나는 건데, 실제로 지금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사춘기와 더불어 반항하고 불순종으로 나가는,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잃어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가정과 교회의 현실의 모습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자, 마지막 제가 결론으로 자세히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독교 세계관 교육의 목적, 하나님 영광 이웃사랑, 세상 돌봄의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키우자. 근데 우리의 context 현실을 바라볼 때 아이들의 세계관적인 환경이 척박한 땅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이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주자고 외침은 있지만 실제로는 너무나 척박하지 않은가. 그렇지만 목적과 더불어 이 현실을 고려하는 것을 우리가 둘 다 아우러서 이런 가운데 어떻게 세계관 교육을 할 것인가에 대한 좀 목표들을 세운 것이 요 여섯 가지 키워드입니다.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정체성, 성품, 문화, 소명, 공부, 리더십 이 여섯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그 목적을 위해서 교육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교육적 환경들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그리스도인답게 생각하도록 먼저 기독교적 사고 훈련을 시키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성품을, 단순히 성품이 아니라 기독교 세계관을 살아내는 자질, 능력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기본적인 베이직 라이프에서 또 중요한 하나님 관계, 이웃 관계, 세상 관계 속에서 어떻게 세계관의 원리를 실천할 것인가, 이것이 성품 교육이라고 저는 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미디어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이것을 분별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미디어 세대인데 이 미디어 시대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키울 것인가. 단순히 지금 단절과 절제를 강조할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분별이 더 중요해지고, 또 분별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나 앞으로 디지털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런 생각들을 흘려보내는 역할들을, 또 그런 문화를 만드는 역할들을 해야 된다면 미디어 교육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 소명이라는 거, 비전이라는 거, 이건 세계관과 무관하지 않죠. 결국엔 아이들에 있어서 정체성 문제, 소명 문제, 진로 문제에 있어서 기독교적 소명관과 직업관을 심어주는 것도 너무너무 이 시대에 특히 한국 사회에서 이 입시 사교육 현실 속에서 더더욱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한 그런 꿈을 준비하고 이루어가는 과정이 공부라고 한다면 단순히 결과 중심적인 하나님 영광을 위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성경을 통해서도 기독교 세계관이 형성되지만 우리 아이들이 하는 공부 속에서도 기독교 세계관이 형성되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을 가이드할 필요가 있겠다. 이것이 이제 다섯 번째 하나님 영광을 위해 공부하기고요. 마지막으로 결국엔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일꾼으로 양성한다는 건 저는 리더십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리더십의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저는 stewardship, 청지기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기독교 세계관을 살아가는 준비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훈련들, 청지기 훈련들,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서 지금까지 교육 과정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어린이 세계관 학교, 청소년 세계관 학교, 또 부모 교육, 목회자들 교육 이렇게 해서 여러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거기 나온 이제 출판된 책들이 여섯 가지 목표를 토대로 나온 책들입니다. 앞으로 세 권 정도 더 우리 출간될 예정이고요. 목적과 현실을 반영해서 또 목표를 세우고 교육 과정을 만들었다. 그래서 결론은 저는 뭐 현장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많은 부모들과 아이들을 만나면서 드는 생각은 점점 점점 이것은 교양 과목 정도가 아니라 필수 과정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더 아이들에게 점점 더 필요해지는 시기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이 부분은 교회를 떠난 아이들, 이미 북미주나 이런 유럽에는 많이 이런 것이 이미 시작됐지만 어떻게 하면 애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는가. 교회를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청년이 되어서도 어떻게 그렇게 신실하게 교회와 세상 속에 살아가느냐. 그런 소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아이들을 분석해 보니까 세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멘토가 있었다. 이때 멘토는 잘 가르치는 멘토가 아니라 살아가도록까지 돕는 멘토, 요게 핵심이라고 보고요. 또 공동체가 있었다. 요때 공동체는 부모 어른들 공동체가 아니라 같이 교제도 하고 또 이런 세계관적 가치들을 공유할 수 있는 또래 집단이 있었다. 이게 또 중요한 원리라고 보고, 그리고 신앙훈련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시대를 분별하고 또 그 속에서 어떻게 기독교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체계적인 세계관 교육이 있었다. 이 세 가지가 교회를 떠나지 않는 아이들, 그 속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나온 공통점이더라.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고려할 때 이건 누가 이걸 할 것인가, 이게 좀 결론적인 부분인데요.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독교 세계관 교육, 이게 굉장히 필요하고 시급하다면 결국엔 지금은 불가항력적으로 어쩌면 반강제적으로요, 부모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다른 각도로 보면 이제는 이게 올바른 교육의 새로운 첫 단추가 되지 않겠는가. 자, 부모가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일반적으로 부모들이 결단도 되지 않고 준비도 되지 않은 상황들이 너무 많은 거죠. 결국엔 부모가 주도하는 것은 맞지만 교회 공동체와 더불어 여러 기관과 또 기독교 학교와 홈스쿨 지원센터와 다양한 곳들이 바로 공동체가 되어서 그들을 지원할 때 결국 아이들 교육만이 아니라 부모들이 그것을 실천하도록, 그것을 또 교육할 수 있도록 직접 자녀들을 지원하는 역할이 필수적이다. 이게 가정과 교회가 적어도 연대해야 되는 그런 기반 위에 세계관 교육이 이루어질 때 이게 다음 세대를 위한 세계관 교육의 기반이 되지 않겠는가. 이거는 샬롬 메이슨이라는 기독교 교육가가 백 년 전에 많은 부모들을 동기부여해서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우자. 그래서 이제 부모 연맹을 만들고 부모들과 함께 학교를 세우고 심지어 교사 대학을 세워서 기독교 교육을 활성화하는 이 부분들을 제가 보고 굉장히 도전을 많이 받는데, 지금 한국에 바로 이런 움직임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어디서부턴가 시작돼야 되는데 결국 다음 세대를 세우는 주체는 부모가 돼야 되고, 그 부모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교회가 이 부분에 더 힘써야 되지 않겠는가. 이게 오늘 우리 목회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교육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많이 부각이 되고 강조가 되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이런 청소년 세계관 캠프부터 시작해서 왼쪽에 그림은 아이들과 캠프했던 장면이고, 또 오른쪽은 어떤 대안학교에 가서 아이들하고 기독교 세계관 훈련을 했던 사진이고요. 이 부분은 여러 교회에 있는 부모들을 이제 모아서 토요일마다 아이들 손을 잡고 와서 품앗이 교육을 하는 부모들입니다. 각 교회 부모들이고요. 그 부모들이 저희 단체에서 개발한 그 교육 과정을 가지고 아이들 세계관 교육을 시키는 교들의 모습이고, 제가 훈련을 부모들에게 교육을 하고 훈련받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품앗이 교육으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이런 일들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아이들 토요일 날 그 수업 장면인데, 요거는 이제 부모들이 아이들 교육하는 그런 모습들이고요. 그리고 저희 가정에서도 지역 아이들, 특히 homeschooler들 대상으로 또 월드 패밀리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교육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애들 못 만나서요. 또 부모들 못 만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오늘 이야기한 부분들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